몸속에 칼슘이 부족하면 다이어트가 실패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에이. 아니, 칼슘 부족 때문에 골다공증 걸린다는 말은 들어봤어도 이 다이어트가 실패한다는 얘기는 지금 처음 들어봐요.
내가 설명드릴게요. 쉽게 또.
또 쉽게?
네, 쉽게.
좋아요.
칼슘과 다이어트가 어떠한 밀접한 연관이 있는지 자, 보세요.
네.
칼슘이 우리 몸속에 있는 60조 개가 넘는 세포에 서로 상호 신호를 주고받는 그 과정의 역할을 합니다.
네.
그래서 자, 지방세포가 많아졌어. 그러면 지방세포를 태워서 없애야 되거든요.
그렇죠.
뇌에서 명령을 가야 되는데 그때 관여한 게 칼슘이라는 거지. 근데 칼슘이 부족하면은 세포 간에 서로 신호가 안 가니까 어떻게 지방이 분해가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지방이 쌓이기만 하고 계속 녹지 않으니까 당연히 살 찌는 거죠.
그럴 수 있네요.
네, 맞아요. 이뿐만 아니고 칼슘은 그 신경 전달 기능도 있거든요. 그래서 몸속에 이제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뇌에서는요, 음식을 덜 먹었다고 생각해서 과식을 하게 됩니다. 네, 특히 이제 달고 짠 자극적인 음식을 먹도록 유도를 하는데요. 자, 이것 때문에 이 칼슘이 부족하면 아무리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도 체중 감소 효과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에 제 주변 지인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병원에서 다이어트 관련해가지고 처방 내릴 때 칼슘을 같이 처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처방을 네가 받아야 되는데.
아, 나 진짜.
누가 받은 거야?
왜?
아니, 그냥.
칼슘을 왜? 그냥 사서 먹을게요.
진짜. 저는 어골 칼슘을 먹어서 그런지 이분들처럼 싸우지는 않아요, 남편과.
그래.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일단 감정선이 좀 이렇게 안정이 되고 식욕이 폭발적으로 늘어나지도 않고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이 당기지가 않아요.
그렇지.
그리고 확실히 저염식하면서 어골 칼슘 챙겨 먹으니까 몸도 붓지 않고 살도 이렇게 편안하게 빠지고 진짜 도움 많이 받고 있어요.
네, 칼슘하고 다이어트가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을 증명하는 연구가 있었어요. 실제로 비만 여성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요. 한 그룹에만 칼슘을 섭취하도록 했습니다. 그랬더니 섭취한 그룹은 무려 6kg의 체중이 감소한 반면 섭취하지 않은 B그룹은 1kg만 감소했습니다.
차이 많이 나네.
네. 6배, 6배. 그죠? 또 칼슘을 적게 섭취하는 여성은요, 칼슘을 많이 섭취하는 여성에 비해서 체지방이 많고 허리가 굵고 콜레스테롤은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